갑이야.
오, 사이즈 좋다. 와. 자, 여기다 한번. 어, 어, 아유, 야, 막 쏘네, 막. 오, 이거 봐. 이야, 오, 야, 이거, 이거, 이 안쪽에서. 우와, 대박. 예. 어. <laughs> 아까 배웠어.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사진 한 장만. 응. 응. 자, 여기는 삼길포 삼 번 슬로프입니다. 자, 이제 출항합니다. 오늘도 만선을 위해서 출항! 막 올라타. 어이구, 왜 이렇게 무거워? 여기 갑이 많이 나오네. 갑이 많어. 아, 그래요? 난 계속 갑이 나와요?
아, 저희는 계속 튀어나와요.
어, 갑이 사이즈 좋네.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됐다, 형님, 거기 밑에.
어, 나도
어. 어. <laughs> 자, 잡았습니다. 그렇지. 아이고, 이어. 오케이. 어? 야, 낙지 나왔어. 예. 요즘 이게 삼길포 갑이 사이즈랍니다. 사이즈 좋죠? 대박입니다. 잡았습니다. 아차, 좋다. 오우, 야, 돌지마. 돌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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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지마. 자, 좋습니다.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 여기는 삼길포입니다. 가위 사이즈 좋습니다. 어, 갑이 좋다. 아, 야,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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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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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laughs> 잡았습니다.
어, 이게 아니라고.
네?
딱 맞죠? 저기 안 나와요?
뺐어. 야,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쭉 해보세요. 야, 사이즈 좋다. 진짜 오됐을 거예요. 오, 조금 좋다. 여기서 한번 보여주시고요. 야, 사이즈 봐라. 자, 오늘 X걸림 특별편. 오, 사이즈 좋다. 에.
어우, 야, 얘 사이즈 좋아.
쭈꾸미면 알아서 들어가.
아, 쭈꾸미 아니야, 쭈꾸미 아니야.
어, 나도 잡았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찍은 거, 이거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나도 잡았어. 아, 얘 찍고 있어.
아, 이거 진짜.
나도 있어. 뭔 소리야?
오, 야, 대펄이야, 대펄.
대포알이야? 어, 그렇다.
야, 대펄.
어. 어! fishing을 위해서.
어이구, 쭈꾸미네.
어,
야.
쭈 같아요. 자, 한번 보시자고요. 수심이 여기는 이십구 점 오 미터. 아까 삼십이 미터. 어, 탑이네요. 오, 사이즈 좋다. 이야,
조개 들고 왔어.
무겁지 않아? 눈하고?
에이. <laughs> 어이, 뭉꾸미네, 뭉꾸미.
이야, 어, 좋습니다. 역광이라 아주. 어, 내가 보기에는 엑스맨보다 X걸림께 더 큰 것 같아.
잘렸어, 나는 잘렸어.
어? 어, 봐봐, 여기서 보여줘봐. 어. 아이, 여긴 저 쭈꾸미. 내가 보기에 X걸림 거는 갑오징어야.
같은데.
쭈 같아요?
네.
어, 소리가 근데 약간 좀 버겁게 들리는데요?
아, 되게 시끄러워요.
어, 어, 이거 사이즈 이게 진짜 좋네. 어, 사이즈 좋다. 자, 여기서 한번 보여주시게. 예. 어, 어째.
근데,
어, 나도 잡았어.
아니, 유튜버가 말이야. 나 잡았으면 날 계속 찍어야지.
응. 어, 찍고 있어.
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뭐 같아, 그거는? 나는 갑 같은데?
난 똑같아요.
난 갑 같아. 갑갑하네?
유튜버가 야, 나,
그렇지. 이것도 낚시 올라올 수도 있었는데 약간 갑갑해.
어디 봐봐. 아이, 갑이네.
갑이야, 갑.
봐봐, 나도 갑이잖아.
아, 사이즈 똑같은, 사이즈 똑같은 형제네, 형제.
야야야, 같이. 예, 같이. 갑갑하네. <laughs>
깝깝해, 깝깝해.
야야야, 돌지 마라. 어이구, 또 잡았어. 야, 여기 완전히 느나 타임입니다, 지금. 자, 보겠습니다. 어, 쭈 같아요. 그죠? 오, 갑이네. 어.
조금만 갑이네.
자, 엑스걸림은 갑이고.
나도 갑이에요.
아, 갑이라고? 그럼 갑이 두 마리면 뭐야?
두 마리.
갑갑하네.
깝깝하네, 깝깝해.
<laughs> 갑갑하네. 자, 여기 한번 또 뒤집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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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아유.
갑이다.
어, 아유. 야, 막 쏘네, 막 쏘.
왜, 왜, 몸을 좀 필요해?
아, 좀 엄청 튀었어. 뭔 소리 하고 있는겨.
자,
아, 나는 그런 거 안 잡아.
이동철 형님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제 유튜브에 좀 나와도 되겠습니까?
네, 상관은 없어요.
그럼 좀 잡는 거 좀 찍겠습니다.
아, 저요?
에.
아직 못 잡아요. 아, 아 누구신가 했네요. 목소리가 익숙해가지고.
에.
어, 라이브, 지금 라이브 하세요?
아니요.
아,
라이브는 쑥스러워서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어, 잡으셨습니까?
왜?
아이, 아니, 엑스걸림 잡으면 내가 잡는데?
안 나오지? 어? 안 했어.
이거 봐. <laughs> 이거 봐.
빨리 잡으세요.
이거 아시죠? 철도에서 잘 나오는 거 아시죠?
어디요?
철도, 철도.
어딘데요?
저기 물 바뀌면 저기 섬, 저기서 어제 백삼십오 마리 나왔대요.
예. 어, 그래요?
네, 저기서 백삼 나왔는데 좀 이따 일로 오세요. 물 바뀌면.
아, 아, 저기, 저기, 그, 그, 개, 저, 갯바위 들어가는데요?
저기 지금 물 안 바뀌어서 여기서 하는 거예요. 난지도 옆에서.
아, 물 바뀌면 거기 잘 나오나요?
예.
아,
어제 거기서 유선배급 난리 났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니, 나는 엑스걸림 잡아야 내가 잡는 것 같아.
아니, 그거죠?
아니, 기분, 기분이 아니라 이미 다 살림 합쳐 있지 않요? <laughs>
여기 좀 띄워주세요.
네, 아, 네네네.
아니, 얼굴이 점돌이 됐어요?
아유,
나는 근데 조금만 나오지?
자, 여기다 한번 쭉 내밀어 보세요. 어우, 사이즈 좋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선탑에 계신 분이 한 마리 랜딩하고 있습니다. 노봉민호입니다. 칠 미터? 네, 참고적으로 여기 지금 삼십 점 구 미터 수심 나옵니다.
오 미터, 일 미터.
자, 어디 보겠습니다. 아, 사이즈 좋다. 아, 아,
음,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음.
쏘지 마.
쏘지 마, 무슨 여전 쏘고 있는데.
쏘지 마.
어우, 야, 사이즈는 진짜 좋네요.
그러니까요.
어, 완전히 뭐 물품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어우, <laughs> 자, 진짜 쭈꾸미 사이즈도 대박이네. 아유.
예. 아, 오세요. 예? 어유, 아니. 야, 야, 야.
버렸어.
어, 그렇게 살려놓고.
어허,
고모님이 삽이 껴주셔요.
어허, 이거 난리 났다.
고모님이 삽이 껴주시.
밥이 뛰어, 빨리.
으, 으.
고모님이 껴주실 거예요.
오, 사이즈 좋다.
엄마.
어, 어이구, 쌍거리.
오, 두 마리.
자, 이쪽 한번 보여주시고요.
나 쌍거리 탐했어 올해.
어, 드디어 저거 뭐야, 이 단 채변 보람이 있는.
에.
어, 아, 좋습니다.
이거 어떻게 됐지?
아, 어, 아, 어.
오, 사이즈 좋다. 아우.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진짜 좋아. 무게가 아까보다 더 큰 것 같아.
그 뜰채. 오, 야, 대펄이네, 대펄.
오, 오, 이거 날씨에서. 와, 대박.
와, 이야, 대박이네. 근데 꼭 그렇게 입을 나한테로 해야 돼요?
예. 어.
확실해요?
아, 확실해. 우럭 아니야. 조심히 깊으니까. 아, 야, 야, 야.
어.
알았습니다.
아, 얼른 얼른 올리세요. 낚시하게.
아유, 안 올라와.
아, 그럼 버리던지.
돌멩인가 봐. 어우, 사이즈 좋다. 야.
오, 좋아, 좋아.
예. 오늘 잘 잡으신대, 오늘.
오늘 잘 잡으시네.
그러니까 평상시 못 잡는 거지.
평, 평소에 못 잡는데.
<laughs> 오늘만 잘 잡는 거지.
<laughs> 아유, 좀 평소에 좀 잘 좀 잡으세요, 좀.
그러니까 오늘 잘 잡아.
자, 어, 사이즈.
어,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네. 한번 싸봐, 거기서.
어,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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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싸봐, 아주 그냥.
하나도 안 무서워.
그냥 싸봐, 그냥.
쏴봐.
어, 아이고, 팔 아파.
팔 아프면 놔줘요.
에?
팔 아프면 놔줘.
냉동고 채울 수 있겠어, 그래도?
아유, 그럼요. 어, 사이즈 봐라.
오,
대팔이네, 진짜.
아야야.
똑같은 자세로만 계속 찍어서.
어, 근데 왜 갑자기 빨리 올라오지? 아까 밑에서 굉장히 무거웠는데?
어, 초리 때도, 초리.
얘가 같이 올라오나? 아이고, 뭐야.
아니, 크다면서요.
예. 아, 엄청 크다었어.
갑인 줄 알았네. 갑인 줄 알았어.
자, 그래서 살짝 잠궜는데, 그런데도 느릭느릭거리는 거 보니까는 사이즈가 좀 괜찮은 것 같아. 막 패대기 쳐?
예.
아이, 그렇게 크진 않네.
중, 중갑인데, 중갑?
응. 여기 갑오징어가 진짜 많은 거야.
여기 찍어 놓으세요. 여기, 여기만 딱딱해.
어, 안 찍어놨어, 다.
어,
개체수가 많으니까 그냥 다 먹어. 들어가면은 내가 보기에는 고추장 써도 갑오징어, 뭐지, 갑오징어 막 먹을 것 같아. 어, 갑이 좋다.
어, 갑이 떴다.
어? 야, 쏘지 마, 쏘지 마.
먹물 쏴, 먹물 쏴. 아이, 먹물 쏴야 되는데 그렇게 돌리면 안 되죠.
쏘지 마.
그렇게 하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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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확실해요?
바닥에서 안 떨어져. 막 저항해.
확실합니까?
어, 안 올라오겠다고 막 저항해. 오, 뭐야.
오, 사이즈 좋네.
어. 자, 이제 낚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삼길포입니다. 삼길포 지금 갑오징어가 굉장히 핫해요. 사이즈도 막 좋고, 뭐 신진도 마도 갈 필요가 없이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만 와도 실컷 잡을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물때고 물이 이렇게 아침에는 좀 세게 흘렀는데 여긴 지금 물이 섰는데도 잘 나와요. 마리스 사이즈 다 좋고 지금 막 저쪽에서도 막 잡았다 잡았다 하고 막 소리 지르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쪽으로 낚시 오시기, 나, 이쪽으로 낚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저는 엑스맨님 덕분에 재밌는 낚시 했고요. 한번 쳐보세요.
네.
자, 우리 엑스맨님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엑스맨입니다. 많이 잡았어요. 많이.
아, <laughs> 정말 많이 잡았어요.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봬요.
자, 이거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자, 하이파이 한번 합시다.
자.